여러분 안녕하세요. 햇살이에요. 아유, 뭔가 어색하네요 이거. <laughs> 다꾸할 때 말하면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근데 난 다꾸하면은 이게 말이 없어져요. 뭐, 말을 못하겠어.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보다가 음, 다꾸 다 한 거 편집한 거 보면서 이렇게 입을 한번 털어보려고. 예, 네. 아유, 뭐, 뭔 얘기를 해야 되나요? <laughs> 아, 저는 다꾸를 이틀치를 하거든요. 이틀에 한 번씩 업로드를 하고 하루에 두 개씩, 그럼 저는 총 네 개의 다꾸를 이틀에 한 번 업로드를 해요. 그래가지고 한번 입을 박박 털어볼게요. 어, 화라니 민스 두 가지 버전으로 똑같은 도안인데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편집하고 지금쯤이면 이제 인코딩 중일 텐데 이제 녹음하니까 와, 이거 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한번 적응을 할 거예요. 네, 사람은 적응을 잘하는 동물이잖아요. 그죠? 네. 미미유니님, 네, 판 스티커를 네, 지금 배경으로 때려 붙이려고 하고 있는데, 네, 녹음 중에는 이게 소리가 안 들리네. 여태 아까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거는 녹음한 거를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때는 소리가 바싹바싹 들려요. 음, 네. 아무튼 네, 지금 때려 붙이고 있고요. 네. 지금 처음이라 어색해서 그러지 다음에는 재미있는 개그 코드로 찾아올게요. 네. 아, 여러분들 제가 계정, 구글 계정 때문에 어, 멘붕이 왔었는데 모두도 힘을 주시고 위로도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왜냐면 아니 이게 구글 계정이 저는 음, 새로 만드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생성을 할 수가 있잖아요. 구글 계정을. 그런데 구글 계정이 이제 동생 거를 제가 예전에 십 년 전쯤에 잠깐 핸드폰을 썼었어요. 무슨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세월이 하도 지나서 그게 동생 명의의 구글 계정인지도 모르고 나는 난 계속 아이디 생성하는 게 싫어서 계속 이 한 가지 구글 계정만 계속 썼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저도 나름대로 천 명이 넘어서 뭐 이게 그 뭐지 수익이라는 그 탭이 하나 생겼더라고요. 메뉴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보니까 명의가 동생 이름으로 딱 돼 있는 거예요. 너무 놀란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가족 명의로 쓰시는 분들이 많다고는 하지만 뭔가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난 저는 그래서 그냥 이 유튜브 채널을 옮기면 되지 않나 했는데 그것도 아니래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새로 채널을 만들어야 되나 어째야 되나 막 그러다가 동생한테 양해를 구하고 일단은 그렇게 올려놓고 나중에 뭐 나중에 내가 유명해질지는 모르겠지만, 예, 계좌 같은 거는 내 타 명의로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방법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놔두기로 했어요. 잘했죠? 저 이동하려니까 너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아, 뭐 방법이 없으면 새로 파가지고 한 분 한 분 모셔갈라 그랬는데, 네. 아무튼 이제 이분 그만 털고 이제, 이제 다꾸에 집중을 할게요. 네, 지금 정리가 시급한 틴 케이스를 열어가지고 레터링을 찾고 있어요. 어. 아우, 진짜 요즘에는 책상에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정리를 못해, 정리를 못해. 지금 책상이 그지 같아요. 어. 책상 다꾸 투어를 찍어달라 하시는데 이건 뭐 시간이 나야지. 그래도 나름대로 깨끗하게 치워놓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음. 예. 저거 우리의 시간 저거 아시죠? 상자 많이들 구매하시던데 저도 지금 택배 두 개가 왔는데 지금 못 듣고 있어요. 너무 바쁘고 피곤하고 해가지고 이제, 이제 강냉이를 이제 털 거예요. 이제. 네. 음. 저는 쫙쫙 고민 없이 그냥 때려 붙여요. 아, 때려 붙이고 나면 그에 맞는 어울리는 템을 찾아가지고 그냥 나, 내 나름대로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예. 아, 뭔가 처음이라 어색하긴 한데, 예. 또 나름대로 찢어가지고 붙이는, 예. 붙여가지고, 에? 아, 테두리를 잘랐나봐요. 그 테두리가 진했잖아요. 테두리를 잘고 편집해서 그런가 봐요. 예. 네, 공강하우님 파우치 레터링을 꺼내줘요. 아, 어떤 분은 이러시겠다. 아우, 오글거려. 아, 뭐시, 뭐 해설도 잘못하면서 뭐, 뭐 저렇게, 어? 시끄럽게 떠들어 썼노. 다꾸에 집중해야 되는데. 분명히 이런 분 있을 거예요. 내 맘이에요, 내 맘. 알겠어요? 아, 진짜. 급발진하는 햇살이에요. 네. 자, 또 레터링을 때려 붙이고요. 하트 레터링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비가 질투내겠어요. 음. 자, 저 검은 다이컷은 그 하이진스님이 아닙니다. 그 인스타에서 활동하시, 인스타나 블로그에서 활동하시는 분이신데, 예, 구독을 하고 있거든요. 그때 받은 다이컷. 이제 아까워서 못 쓰고 있는데, 이제 다이컷들은 팍팍 쓰려고 해요. 이게 다꾸템은 놔두면 안 돼요. 썩어요, 썩어. 다 붙여야 돼요. 아끼, 아끼면 안 돼요. 신상도 자꾸 나오고 하니까. 예, 네, 강냉이를 터는 사이 한 편이 끝이 났고요. 예, 저 손집게 나름대로 딱, 뭐, 뭐라 해야 되나. 이게 저 손집게가 무게 중심을 잘 잡아줘요. 나름대로. 음. 또 하라님 스티커를 잘라줘요. 저는 원래 여백컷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뭐 좀 눈에 띄, 띄더라고요. 하얀 그 여백이 보이면. 그래서 이렇게 여백컷을 조금 하고 있어요. 네.
저는 가위 예쁜 거 못 써요. 막 승질나. 뭐 앵틱 가위들 막 러브, 럭셔리한 거 있잖아요. 빈티지한 거 못, 못 써. 음. 빵빵한 파우치를 꺼내가지고 배경지를 하나 고르고 있네요. 아, 내가 이걸 지금 잘하고 있나 몰라. 네. 아, 선물 받은 랩핑지가 눈에 띄어요. 그때 이벤트로 제가 그 당첨된 분한테 선물을 보내드렸잖아요. 고맙다고 또 보내주셔가지고 저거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나 하고 하다가 음, 오늘 한번 드디어 써보네요. 아유, 현, 현실, 현실에서는 가능하지 않은 예쁜 얼굴. 음, 다꾸라도 예쁘게 때려 붙여야죠. 예. 예, 이어 붙이려고 또 하고 있네요. 음. 아유, 코, 코 간지러워. 아, 미안합니다. 네. 여러분, 저 그래도 많이 진급했어요. 진짜 다꾸 초기만 해도 정말 다꾸 못했거든요. 진짜. 근데 하다 보니까 내 색깔을 찾은 거지. 나는 나비 좋아하고, 인물 스티커 좋아하고, 레터링 좋아하고, 꽃 좋아하고. 그냥 가지각색 다 좋아해요. 캐릭터 빼고 다 좋아해요. 아이고, 그렇게 붙이지 마라. 그 삐꼬다 아이가 그거. 아이고, 새로 다시 붙이라. 또, 또, 저, 저러고 앉았네, 저. 자, 소, 아, 다시 손 보네요. 네. 음. 자, 또 고정시켜주고요. 네, 선물 받은 랩핑지를 고이 꺼내서 또 자를 것 같아. 가위로 자르는 것 같은데. 음. 어떻게 붙여야 되나 고민 때리고 있어요, 지금. 제가 아파트 점검한다고 방송 때려, 때렸었네요. 나가지 말아야겠다. 여러분, 서울 쪽에 비 엄청 왔죠? 와, 어떤 사람 집에도 못 가고 발 동동 구르고 있던데. 여기는 너무 평안해. 그냥 비만 살짝 오고. 응. 예. 어, 붙이니까 나름 그럴싸하지 않나요? 아, 예쁘다. 내가 이렇게 그림 잘 그렸으면. 저런 나뭇잎 보니까 우리 희맘님 생각난다. 희맘님이 수채화 잘하잖아요. 아, 정리가 시급합니다. 세상에, 내가 저 도일리를 수블리에서 두 개씩 샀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잘 쓰니까 <clears throat> 한번 이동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즘 병원 쫓아다니고 애기, 애기 아프고 바빠가지고 정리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바닥이 난리가 났어. 예. 자, 초록초록 분위기니까 예, 저런 걸 썼나봐요. 자, 가위로 잘라. 붙여.
아우, 내가 생각해도 뭐, 손 못생긴 것 같아요. 저는 그 네일팁 있잖아요. 한번 해봤는데 쿠팡에 사가지고 그날 바로 피부과 갔어. 너무 예민해. 진짜 지랄 같은 손이에요. 진짜 아주 그냥. 아, 다른 분들은 손이 너무 예쁘던데 저는 그래서 그냥 포기했어요. 그냥 이대로 살 거예요. 뭐 어떡하겠어요. 금도 거부하는 손인데. 예. 다꾸라도 이쁘게 꾸미면 되죠 뭐. 안 그래요? 음. 너무 예쁘다. 거기도 또 때려 붙이려고 또 작업하고 있네요. 여러분, 내가 지금 입 터는 게 잘하고 있나요? 아, 진짜 악플로도 뭐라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음. 레터링 저거 진짜 많이 썼는데도 안 줄어드네요. 음, 평생 쓰다가 네, 남을 것 같아요. 뜻도 모르고 딱 그냥 아, 여기 어울릴만 하면은 그냥 때려 붙이는 편이에요. 뭐 내 다꾼데 뭐 어떡하라고, 뭐 어디 뭐 내가 누구 갖다 줄 거야 어쩔 거야. 음, 또 때려 붙이고 세 개째 몇 개, 세 개 때려 붙이고 또 하나 또 때려 붙일 텐데 밑에 도일리에다가. 응, 맞지. 네, 육아 다꾸하고 남은 짜투레기 템을 또 싹 붙이고. 나 애기들 다꾸도 빈티지하게 꿈, 저기 뭐야, 그렇게 해서 꾸며서 글씨 쓰거든요. 응. 저거는 저 마테는 달라샵에서 보내주신 마테. 빨리빨리 한 몇 개 다 썼어요. 저것도 지금 거의 다 쓴 것 같아. 안 열려. 나비들. 맨날 콩이님이랑 전화하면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이러는데 맨날 웃어 맨날. 음. 자, 저것도 하나 때려 붙이고. 그럴싸하지 않나요? 내 눈에만 그렇게 보이나? 자, 이제 동그라미를 붙여야 되는데 아니구나. 네, 저거 괜시리 방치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붙여보려고 꺼내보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레터링이 많아가지고 안 닦여, 코끼리 걸쇠가. 나중에 파우치가 또 도착하면 이동시켜줄 거예요. 네. 아이고, 빨리 좀 붙여라. 으, 답답해 죽겠다. 왜 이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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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리 붙여라. 햇살아. 아, 진짜로. 빨리 좀 붙이라고. 그래. 아, 참. 뭐 편집을 뭐 이래 답답하게 해놓. 그냥 빨리 해야지. 동글뱅이를 좀 찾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저 입 터는 거니까, 어, 혼자 들으세요. 제발. 아빠랑 들었다는 둥, 남편이랑 같이 본다는 둥, 티비로 본다는 둥, 왜 그러세요? 아우, 창피하다고요. 예?
네, 동그라미도 붙였고요. 이제 좀 그만해도 되지 않았니? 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라. 응, 됐다. 이제 그만해라 이제. 아, 땀에 또 레터링? 아이구나. 아, 그래. 자, 이제 정리, 정리 타임. 네. 컷. <laughs> 자, 편집을 했고요. 정리하는 건. 아, 미니 유니님 유튜브 봤는데 되게 잘 꾸미시더라. 에이? 다 썼네? 벌써 다 썼어? 음. 하기사 너무 오 미터씩 이런 마테들은 어, 한참 걸리니까. 쓰려면 한참 걸리니까 저렇게 조그만 게 나아요. 네. 아쉬워가지고 트노를 쉽게 못 접지를 못하네요. 이때는. 아, 얼마 안 남았어요. 네. 트노 한 권 빨리 채웁시다. 네. 일단은 정리를 하고 다음날 어떤 다꾸를 할까 막막하네요. 오늘은 어, 하얀 박스 안에 있는 거 무작위로 랜덤으로. 오메, 이게 왜 나왔대? 그래도 꺼냈으면 다시 집어넣는 법은 없습니다. 아니, 화면 초점 왜 이래? 왜 지만 보게 이렇게 그냥 다 가려놨어 했어라. 응. 색감 예쁘다. 이봐, 어? 저 좀, 저거, 저거 봐라. 아이고, 아니, 유튜브를 일 년씩이나 했으면서 저렇게 찍고 앉았어. 아이고, 답답시러리, 답답시러리. 세 장을 뜯었네요. 저 빈센 파우치 이제 일 년이 넘어갖고 산 지가, 음, 지금 손때가 자글자글자글해요, 지금. 배경지. 아니, 이놈의 배경지는 써도 써도 줄어들지가 않아요. 요즘 배경지는, 저런 누리끼리한 배경지는 안 사거든요. 음, 감성 배경지는 좀 사긴 하는데, 아우, 되게 안 줄어, 진짜. 빨리 줄고 싶은데. 아, 파우치는 항상 빵빵해져 있어요, 진짜. 아무튼, 예. 괜히 찢어주고, 괜히 찢어주면 좀 있어 보이잖아요. 빈티를 하잖아요. 자, 저렇게 붙이려나 봐요. 붙일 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스티커가, 스티커나 풀칠에, 종이 같은 거 풀칠하면 그 느낌이 좋지 않나요? 막 탁탁 달라붙어 있을 때 또 괜히 또 찢어 보이면 이게 좀 예뻐 보이지 않나요? 저렇게 딱 붙여보면. 음. 저 붙여놓고 막막해서 어떻게 꾸며야 될지 몰라갖고. 예. 뭐 굴러다니는 버섯 메모지도 한번 붙여봤어요. 너무 실사라 징그러워.
저거 참 손이 요즘 잘 가네. 한 번 더 괜시리 찢어야. 응. 그냥, 응. 저는 즉흥입니다. 저는 미리 배치를 다 해놓고 하지 않아요. 막 성질나요. 막 빨리 하고 자야 되는데. 예. 한번 또 막 메모지 뭐 통으로 붙이는 법이 있습니까? 저렇게 잘라가지고 붙일 수도 있죠. 예, 그 뒤에 너무 하, 너무 까만색이니까, 예, 괜히 동글뱅이 초록색 스티커를 붙여주면은 좀 분리돼 보여가지고. 예. 제 기준으로 말하는 거예요. 제 기준으로. 음. 예, 다꾸 잘하시는 분들은 아이고 참나 다꾸도 못하는 게, 어? 이까지 잘 털고 있네. 이렇게, 이렇게 이러시겠지만, 음. 저거 붙이고 후회해서 어떻게 해, 수습을 해야 되나. 근데 모두, 근데 다 요즘 보니까 다 착하시고 되게 좋으시더라. 음. 저놈의 원형 스티커는 되게 안 줄어요. 지금 이 년째 쓰고 있는데도 아직도 저를. 아이고 빨리 붙여. 아이고 이렇게 느려 터졌어. 아주 그냥 편집을 그, 좀 그지같이 했네 진짜. 음. 이렇게. 저거는 나중에 쓸 것 같아요. 예쁘다. 빈티지. 저 위에 그림은 마음에 안 들어서 찢었어요. 괜시리 한번 밑에, 밑에 한번 붙여보고. 어깨빵 아저씨 너무 좋아. 응. 네, 산책하는 어깨빵 아저씨 하나 더 붙여주고. 아우, 서울 쪽에 비 엄청 왔다면서요. 와, 헤엄쳐서도 가시던데. 와, 이 동네는, 음, 이 동네는 뭐 그냥 코미님 놀러 오셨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아우 미안해 죽겠어 가지고 그냥 만나기로 했는데 애기가 너무 아프고 해가지고 병원 예약도 잡혀있고 해가지고 아 진짜 너무 미안해서. 음, 다음에는 꼭 봐요 코미님. 음, 휴가 재밌게 즐기고 집에 들어가세요. <laughs> 자, 다음에 어떻게 꾸밀 것인가? 와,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와, 어째 저리 더럽노. 빨리 정리가 시급해요. 지금 이동을 하든가 터질라 그래요. 지금 터질라 그래.
아유, 빨리 좀 골라. 아유, 답답 싫어. 아유, 진짜 왜 이리 답답하게 닦고 하노. 빨리 좀 하지. 아, 퍼뜩 닦고 그래. 응, 그거 붙이려고? 그래, 빨리 붙여봐. 잘라. 잘라. 자, 감으로, 감으로 각 안 맞추고 딱 때려 붙여요. 예. 그리고 허전한데 또 짜투리를 활용합니다. 그럴싸하죠? 왜, 왜 찢어져? 내 손에 거치면 다 찢어져요. 아무렇지도 않은 척 붙이고 나머지 이어 붙이기. 뭐, 뭐 다꾸 해설가 같아. <laughs> 자, 또 레터링 때려 붙여요. 요 글씨체 너무 이쁜 것 같아. 다른 것도 있잖아요. 처음에 나왔던 거 다른 글씨체 알죠? 는 제 색깔도 선명하고 하얀색이 바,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어깨빵 가리지 마. 어깨빵 포인트인데 왜 가려? 음. 자, 또 나비를 또, 아, 나비 없으면 시체죠, 햇살이는. 애기가 아침에 엄마는 나비 좋아해. 엄마는 나비 좋아해. 이러더라고요. <laughs> 소문 다 났어, 다방면으로. 대왕 나비를 하나 붙여줄라나 봐요. 그래도 뭐, 그땐, 이때는 마음에 안 들었는데 나름 예쁘네. 이제 그만 좀 하고 좀 넘어가지. 그렇지. 넘어가고. 책상이 난리가 났어요. 아까 고르다가 남은 거 짜투리를 이용해서, 응. 저 종이도 쓰레기통에 안 버리고 놔뒀어. 이렇게 쓰려고. 아깝잖아. 괜히 한번 찢어, 찢어서 붙여주고. 찢어! 샥! 붙여 빨리. 아, 레터링 가리지 말고 붙여. 어, 옆으로 당겨 그래. 잘하고 있어. 옆으로 또. 내가 눈이 나쁜 거 알고 있죠. 그래갖고 영어를, 영어가 거꾸로 붙이는 경우가 많아서 저렇게 들었다 내리는 거는 그런, 그런 거예요. 예. 눈이 많이 나빠요, 제가. 도일리도 아까 남은, 남은 거 하나 괜시리 붙여주고 또 때려 붙여요.
난 트노가 빵빵해지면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괜히 막 흐트려봐. 어쩌다 보니 우주 다꾸가 좀 된 것 같아요. 이게. 그 도일리로 붙이니까 달이 딱 사이즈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여러분 다꾸할 때 겁내면 안 됩니다. 내가 다꾸를 해서 아 마음에 안 들어도 어, 내 다꾸예요. 내 다꾸고 하다 보면 내 색깔을 찾아. 어, 자꾸 다꾸 못한다고 하지 마세요. 나도 그렇게는 하는데 나는 그냥 아무 의식 안 하잖아. 나는 잘하는 사람 안 부러워요. 나는 나, 나는 나니까. 어, 잘하면 좋다. 눈이 즐겁지 뭐. 그 대신. 저 파우치가 하나 없어져가지고 지금 찾고 있어. 뒤로 넘어간 것 같아. 저거 내가 아끼는 거, 그거 너 조각상 스티커 넣어놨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찾아야 돼요. 그래서 아이고 좀 빨리 골라. 아이고 진짜 편집 그지 같아서 빨리 좀. 아 미안해. 제가 지금 치과 치료 중이라서 발음이 세요. 아우 언제 끝나려나. 장기전이 될 것 같은데. 아유 빨리 골라. 빨리 좀. 아우 나름 그 저 때는 온 신경이 다꾸에 집중돼 있어가지고 응. 딴 생각을 못해요. 그 말도 못하고. 그래서 녹음을 하는 건데 혹시 언짢으시면 싫, 싫으면은 나 녹음 안 할게요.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뭐 유치님들 중에서. 예. 저 레터, 저 레터링은 한번 넘어 다 쓰려고 작정을 했나봐요. 왠지 가족들이 달 구경하는 오른쪽 그쵸? 달나라 너무 가고 싶어. 아, 뭐 허전해서 아까 그 페이퍼를 꺼내려나 봐요. 에휴, 또 초 좀 봐. 정 가운데서 이렇게 탁 펼쳐봐야지. 응? 아이고, 답답해라. 오전 열 시에 맨날 업로드를 했는데 <clears throat> 시간대를 한 오후 네 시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그것도 너무 빠듯하더라고. 아침에 커피 드시면서 보시는 분들 많던데 그냥 열 시로 할까? 지금 녹음까지 하니까 지금 시간이 더 걸리네요.
이런 흑백꽃도 그냥 좀 이질감이 있지만 한번 잘라 붙여도 나름 어울리더라고. 저만 그런가요? 그리고 요 그 자르, 자르고 남은 그 종이도 아까우니까 이거야 이러면서 붙였던 것 같아요. 음. 저걸 왜 뜯었을까요? 어디 붙일 데도 없는데. 응? 그래도 일단 뺐으니까 자투리도 그, 음, 가장자리라도. 아우, 저놈의 레터링은 또 붙여, 또 붙여. 자, 이제 뭘 하려나? 또 원형 동그라미? 아, 얼른 붙여라. 아유, 뭘 또 대보고 있어. 빨리 붙여. 아유, 답답 싫어 아주 그냥. 인물 스티커. 왠지 신사 아저씨를 붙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다른 사, 다른 스티커 여리저리 대보다가 넌 아니야. 너도 아니야. 빨리 신사 아저씨. 그렇지. 거기 아니야. 옆으로 가. 얼른 붙여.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그래도 때려 붙여요. 일단, 일단은 뺐으니까. 자, 나비를. 그렇지. 와, 나름 그래도 어울리죠? 음, 만족스러운 터치. 예뻐. 음, 색깔 비슷한 오랑나비를 오른쪽에도 샥 붙이고. 자, 햇살아 이제 그만 마무리하자. 응. 다음에는 이제 하울 영상이 올라갑니다. 그때는 녹음 안 하고 그냥 이불 터는, 이불 털어가면서 할게요. 그때도.
어때요? 제 다꾸 좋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처음으로 녹음을 했는데 조금, 네, 그냥 꾸밈 없이 말했어요. 그냥 아, 이렇게 했고요, 저렇게 했고요. 이렇게 예쁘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냥 스트레스 받아. 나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괜히 한번 빵! <laughs> 안녕 모두들. 빗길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빠이빠이.